네, 정의감이나 공익정신이 투철한 사람들만 국선 변호사를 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국선 변호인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공익에 대한 관심이나 정의감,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심 같은 것들이 사실 더 많이 필요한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변호사 수도 많고 사선 변호사의 일을 하면서 일반 국선 변호사의 일을 하는 분도 있고, 또 국선 전담 변호사의 경쟁률도 상당히 높아서 특별히 정의감이나 공익정신만으로 국선 변호사로 일을 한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변호사로서 일반적 사명감, 그리고 경제적인 이유 또는 미래 진로에 좀 도움이 되기 위해서 국선 변호사를 자청해서 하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질문을 아주 많이 들었는데 국선 전담 변호사로 근무했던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물론 변호사님들의 자질이나 특성이 다 다르고 또 업무 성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판단해서 생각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아는 국선 변호사님들 그리고 국선 전담 변호사님들은 대부분 성실하고 열심히 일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당시에 판사님들이 웬만한 사선 변호사님들보다 더 열심히 한다는 말을 많이 말씀해 주셨고, 국선 전담 변호사라는 이력 자체가 법원이나 향후 검찰에 지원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평판 관리 차원에서라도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만 예전에는 국선 변호사로 지원하는 분들이 별로 없었던 시절이 있었고, 그때는 불성실하게 변론을 하는 국선 변호인이 많았던 걸로 압니다. 또 직접 이제 수임한 사건을 병행하는, 그러니까 일반 국선 변호사님들 중에는 본인이 이미 하고 있는 사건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로 다소 성실하지 못하게 변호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예전과 달리 국선 변호인의 자질이나 능력이 많이 향상되었고 열심히 하는 변호사님들도 예전보다 훨씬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국선 변호사인 경우에 1심이면 1심, 2심이면 2심, 즉 해당 심급에 한해서만 변호를 담당하기 때문에 1심에 불복하거나 2심에 불복해서 상소를 할 경우 그 상소장을 직접 작성해서 접수해줄 의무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다른 계약 조건이 없는 한 피고인 본인이 직접 항소장이나 상고장을 제출하게 됩니다. 보석 신청의 경우에도 국선 변호인이 스스로 먼저 알아서 보석 신청을 할 의무는 없기 때문에 별도로 요청하지 않는 한 국선 변호인이 직접 보석 신청을 하진 않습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피고인이나 피고인 가족이 요청하면 항상 별다른 조건 없이 보석 신청이나 상소장을 대신 작성해서 제출해 주긴 했었습니다.
네, 제가 국선 전담 변호사로 근무하는 동안 무죄를 받은 사건은 꽤 많은 편입니다. 사실 국선으로 들어오는 사건의 경우에는 대부분 자백을 하거나 또 사건 내용을 모두 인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죄를 주장하는 사건 자체가 비율적으로 많은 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경우는 무죄를 많이 받은 편에 속하고 또 사건을 하는 동안에 적극적으로 또 변론을 해왔기 때문에 국선 변호사로 지내는 동안 결과가 좋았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나쁜 사람이고 악독한 범죄자라고 하더라도 헌법상 누구든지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국선 변호인은 나쁘고 악독한 피고인의 그럴수록 판결을 받기 전에 그 사람, 그 변호인 자체가 마지막으로 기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은 죄에 대한 법률상 정해진 형량이나 기준이 있는데 국선 변호인은 그 피고인 자신이 지은 죄보다 더 심하게 처벌받는 것을 막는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피고인을 변호하다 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괴리감이 생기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자신이 맡은 역할과 의무를 성실하게 하는 게 국선 변호인으로서 중요한 자질인 것 같습니다. 사실 그 형사소송법상 반드시 국선 변호인을 선정해 해줘야 되는 경우는 대체로 그 피고인이 사회적 약자인 경우뿐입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 법원은 피고인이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폭넓게 인정해 주는 편이라서 국선 변호인을 신청하면 대부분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정말 돈이 많거나 경제적으로 충분한 여유가 있는 분들도 국선 변호인을 신청해서 국선 변호인의 변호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사실 국선 변호사로 활동할 때 중견기업 대표님이나 재력이 많은 분들도 국선 변호인으로서 변호해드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상과 같이 국선 변호인에 대한 궁금증과 관련해서 상세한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더 궁금한 부분이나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다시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